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드디어 2024년 하반기 한국철도공사 채용 공고가 떴습니다. 이번에 9월 9일부터 9월 11일까지 3일간 진행이 되는 코레일 채용이고요. 이번 하반기부로 서류 전형이 10배수로 변경이 되었다. 이 부분을 가장 주목해야 하겠죠. 이전까지는 누구나 필기시험을 다 볼 수 있도록 해주었던 코레일이 드디어 배수 전형을 도입하였습니다. 게다가 자소서 비중을 가장 크게 두겠다라고 사전에 공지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반 채용 147명, 자격증 제한 경쟁 217명, 거의 대부분 운전직이 상당수 많죠. 고졸 전형 분들도 175명, 그리고 보훈과 저소득도 각각 이렇게 채용을 하게 됩니다. 공채분들은 자소서 평가가 78점, 자격증 12점, 어학점수 10점 이렇게 해서 10배수에 해당이 되어야만 필기시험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고졸 제한이랑 사회 형평은 어학점수는 들어가지 않고 자소서가 88점이나 들어가다 보니까 자소서가 서류 합격의 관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 고졸 전형 경쟁률인데요. 서류 전형을 보게 되면 거의 대부분 합격을 다 했죠. 이번 하반기부터는 불합격하시는 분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아질 거다. 자격증 제한 분들도 참고로 이렇게 보시고요. 핵심은 운전직 기관사분들이 과연 얼마나 지원을 할까 상당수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토익이 800점이 만점이다. 10점 감점이에요. 900점 더 넘는다고 점수가 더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자격증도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술사 등등의 보유하고 있는 것만큼의 가점이 추가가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아시고 코레일에 지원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번에 자소서 항목은 어느 정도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코레일의 인재상, 미션과 비전 이런 점들을 먼저 보시고요. 늘 인재상 기준으로 코레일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지향의 소통인이다, 고객 지향의 전문인이다, 미래 지향의 혁신인이다, 이런 식으로 이 키워드 중심으로 이번 자소서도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협업하여 목표를 달성했다라는 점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협업을 할 때 동료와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협업할 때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 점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소통을 잘하는 것이다, 공감과 경청이다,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다, 이런 형태로 대부분 많이 쓸 겁니다. 자소서가 평가가 되다 보니까 똑같은 이야기를 경쟁자들과 하게 되면 나중에 면접에서도 그만큼의 경쟁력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니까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 보십시오. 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조직의 목표를 이해하고 그것을 전략적인 접근을 업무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관계적으로도 동료와 함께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점을 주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곧 신뢰가 되겠죠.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내가 해야만 다른 동료가 나에 대해서 신뢰를 많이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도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협업을 할 때 내가 그 과정 속에서 무엇을 했다라는 걸 얘기할 때 가장 좋은 것은 계획적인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목표를 어떤 식으로 이루었는가, 그것을 위해서 나는 어떤 점들을 사전에 하였는가가 더 포인트가 되니까 이 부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무적인 전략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함께 해야 하는 동료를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이렇게 업무적으로 관계적으로 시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한 여러분들의 전략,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부분이 잘 잡혀 있어야 소재를 만드는데 좋겠죠. 참고로 소재는 협업했던 건 뭐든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 고객 만족을 이루었던 여러분만의 소재 다 해당이 될 겁니다. 꼭 코레일과 연관되어서 역사 내에서 했던 것만 무조건 얘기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협업할 때 중요한 게 무엇인지 그 사고를 제시를 하는데 집중해 주십시오. 그리고 역시나 나의 주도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발생한 부분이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커졌다를 얘기를 해야 합니다. 즉 팀워크가 향상되었고 업무를 하는 과정이 조금 더 수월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과연 타인을 위해, 다른 동료를 위해 무엇을 했는가라는 점을 반드시 설정을 잘 하셔야 되고요. 그로 인해서 나타난 업무상의 또 관계상의 긍정적인 변화, 팀워크가 좋아졌다, 이런 점을 얘기를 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최초의 목표로 했던 그 부분이 동료와 함께 훨씬 더 시너지가 나면서 이렇게 목표 달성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현상이 일어났다. 좋은 현상이라고 하게 되면 처음보다 더 많은 걸 이루었다든지 더 빠르게 이루었다든지 뭔가 나로 인해서 나타난 변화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느낀 점도 이렇게 조직 내에서 동료와 시너지를 만드는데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이행을 하고자 하는 행동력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점들을 느낀 점으로 얘기한다면 간단하게 끝날 수 있습니다. 한번 채워보시고요. 자, 두 번째 항목을 보게 되면 피드백입니다. 피드백을 수용해서 업무와 행동을 개선한 사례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았죠. 피드백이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지적을 당했을 때 이런 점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먼저 무엇을 준비를 해서 누구에게 어떤 피드백을 요구를 했는가, 그것을 요구했던 이유가 정확히 어떤 이유였고 그것으로 나타난 변화가 무엇이냐, 이 부분은 면접에서도 많이 묻는 흐름이기 때문에 반드시 2번은 면접을 감안해서 작성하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2번 같은 경우엔 업무적으로 더 나아진 결과물을 제시를 한번 먼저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데 지원하시는 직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직무에서 하는 일이 어떤 게 있는지를 어느 정도 충분히 이행을 해 주십시오. 2번 같은 경우에는 소통과 공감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하는 것, 이런 점은 친숙하지만 타인에게요. 근데 누군가에게 피드백을 받으려는 시도, 이런 점들은 점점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고치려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인가, 이 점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설득을 당한 적이 있느냐, 이런 형태로도 면접에서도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로 인하여 어떤 더 나은 업무 내에 능률이 높아졌던 사례가 있느냐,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요. 당시에 개선한 사례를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초의 비효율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비효율적인 상황이 과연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다른 사람들은 모른다 하더라도 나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피드백을 받고자 하는 점은 목표가 이런 점들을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함이었다, 그런 쪽으로 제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드백이라는 것을 누군가에 받는다면 나보다는 더 역량이 뛰어난 그런 분들께 요청을 하는 과정이다 보니 나에게 피드백을 주는 시간이 동료에게 또는 또 선임에게 상사에게 그 시간을 할애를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조직을 위해서 각각의 맡은 업무들이 다 있을 텐데 그 업무를 하는 그 와중에 또는 개인 시간을 할애하여 무언가 나에게 알려줘야 한다라는 점을 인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전 단계를 탄탄하게 어떤 부분을 피드백을 받고자 하며 그렇게 하는 점이 어떤 의도를 갖고 있다, 이런 점들을 명확하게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드백을 받고자 하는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정리를 하신 다음에 요청을 해야 나보다 더 뛰어난 역량을 지닌 분께서 나에게 더 나아지라는 발전적인 피드백을 해줄 수가 있지, 단순히 지적이다, 혼났다 이런 형태로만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더 나은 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피드백을 받고자 했었는지 이런 점들을 사전 과정으로 준비를 잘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피드백을 요청하였고 그로 인해서 어떤 게 달라졌느냐, 최초에 내가 하려는 부분이 범위가 상당히 이 정도였는데 피드백이라는 점을 받아보고 훨씬 더 내가 시야가 넓어졌다, 이런 형태로 피드백으로 인해서 나타난 긍정적인 변화를 반드시 여러분들은 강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드백을 통해 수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이런 수용으로 인하여 조직에 더 나은 발전을 이루고자 한다, 이런 형태로 조직 중심의 사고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드백을 반영하여 나타난 결과물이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전에 있었던 또 없었던 그런 점들이 문제라고 인식하여 개선을 해 나갔다, 조직 내에 기여도를 만들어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피드백을 받고자 하는 부분으로 인하여 업무의 완성도를 더 높일 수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2번은 충분합니다. 자, 세 번째를 봅니다. 혁신적으로 개선을 했다. 기존 방식을, 그리고 새로운 방법을 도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합니다. 아까 2번과 거의 맥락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개선, 도전, 혁신 이런 키워드가 이번 코레일 면접에서도 분명히 이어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무언가를 시도해서 발전적인 인물이다, 이런 캐릭터를 잘 설정을 해야만 할 겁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기존에 내가 했던 업무 내에서의 비효율, 팀 능률이 저하되고 있는 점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강조를 해보시고요. 2번은 개인적인 업무를 포커스를 맞췄다면 3번은 팀워크 중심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식의 비효율, 또 새로운 방식을 추구하는 나의 과정, 이런 점을 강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을 주장하는 그 이유가 구체적으로 나의 이러한 주장이 받아들였을 때 팀에 나타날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와 그에 대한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를 했다는 점을 반드시 강조를 해주십시오. 많은 동료들께서는 기존의 방식이 더 익숙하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하려는 시도는 안 합니다.
기존의 방식을 추구하는 점은 그만큼 많은 사람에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표준이라는 점을 설정을 해서 이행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각지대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특정 대상자, 소수를 위한 이런 새로운 방법을 도입했다. 이런 부분이 가장 공기업에 적합한 소재입니다. 다 기존에 있던 방식이 모두에게 적용이 되기는 하였지만 어떤 특정 대상자에게는 적용이 될 수가 없었다. 이런 형태로 기존의 고객도 좋고 동료와 업무를 추진한 것도 좋고요. 뭐든 써도 되니까 그런 점들을 강조를 해보십시오. 나는 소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면 우리 코레일에서도 교통약자를 위한 어떤 방법에 대해서 나는 가지고 있다. 이런 형태로 이제 면접을 준비하고 말씀하는 연습을 이후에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은 거창한 혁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 특정 대상자, 어떤 계층, 이런 약자를 위하여 나는 새로운 방식을 소신껏 만들어냈다. 이런 소재를 잘 선정을 해보시고요. 중요한 부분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업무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을 때 기존의 여러 다른 동료들은 혼선과 혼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단계별로 도입을 해서 무조건 개선을 당장 하지는 않더라도 단계별로 부분적인 점을 먼저 시도를 하면서 하나씩 점진적으로 바꿔나갔다. 이런 흐름이 현실적으로 맞겠죠. 역시나 이런 개선으로 인해서 나타난 변화, 그것이 동료에게 또 우리 조직에게 나타난 변화, 긍정적인 현상, 이런 점들을 제시를 하면 매우 좋습니다. 이런 도전과 변화가 나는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소재라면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전체를 위한 것보다는 항상 소수, 사각지대, 약자 이런 대상을 조금 더 생각하는 나의 모습을 강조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마지막 4번인데요. 가장 어려워하는 지원 동기이고 또 기업이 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 비전, 목표 이런 점들에 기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강점을 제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이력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 이런 점을 먼저 생각을 해 보셔야 되지만 코레일을 왜 내가 선택했습니까? 조직에 대하여 느끼는 매력 이런 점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비전을 추진하는 코레일, 이런 체계적인 목표를 시행하는, 지향하는 이런 좋은 점에 함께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조직에 느끼는 좋은 점 이런 위주로 먼저 생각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내가 하게 될, 내가 맡게 될 그 업무의 매력을 얘기해야 합니다. 어떤 업무를 내가 수행하는 것은 그 안에서 나의 이력 안에서 쌓아온 그런 강점들을 가장 발휘를 잘할 수 있다. 이 흐름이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노력해왔다 얘기할 수 있는 좋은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업무적으로도 이 직무에 나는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 어떤 목표들이 구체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 이런 점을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해왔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이 무엇이다 이렇게 제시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본인의 강점이죠. 그런 강점들을 목표를 더 빠르게 추진하기 위해서 이런 응용이 필요합니다. 우리 면접에서도 전문성을 얘기해 보십시오. 강점을 얘기해 보십시오. 지원자님을 왜 채용해야 합니까? 이런 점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강점들을 우리 조직 내에서 충분히 발휘할 수가 있다는 구체적인 목표 이런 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레일이 가지고 있는 지향점, 가치 체계 여러 가지의 목표들이 있을 텐데 충분히 우리 공사가 열심히 달려가는 그 속도를 더 빠르게 내가 만들겠다, 기여하겠다, 이바지하겠다 이런 형태로 얘기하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나의 이력의 활용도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다. 그것이 미치는 코레일의 영향력, 긍정적인 부분 제시한다면 이 4번 항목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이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자소서이자 나중에 면접에서도 이어지는 그 내용으로 전기통신직 부분을 하나 가져와 보았습니다. 당연히 뭐 역사 내에서 근무하는 역무원분도 있을 거고 뭐 토목이나 운전이나 여러 직무가 있는데요. 전기통신 기준으로 한번 예시를 보여드려 봅니다. 일단 왜 지원했습니까? 라는 점이 답이 있어야겠죠. 철도 이용 고객의 안전사고 관리 체계를 더욱 고도화하는 데 기여하고자 지원을 하였다. 코레일의 가치 체계, 지향점 이런 점들을 나는 알고 있다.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전기통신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 이외에도 안전 관련 유지보수와 사고 복구 등의 실무 경력이 나의 가장 큰 경쟁력, 강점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실제로 경력자분들 많이 지원을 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경력자만 채용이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 재학 중인데도 합격을 하기도 합니다. 경험과 이력이 엄청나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경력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알아봅니다. 지난 3년 동안 리조트 시설물 유지 보수팀에서 전기통신 관련 업무를 담당했을 때 동시 수용이 가능한 500여 명의 고객들의 시설물 이용에도 하자가 없도록 하루에 3회씩 점검을 하는 개인의 원칙을 세워 철저한 사전 예방 절차를 수행하였다. 이런 부분이 일단 나의 이력 중에 가장 나의 강점을 뒷받침할 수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장마철 또 태풍 이런 과정에서의 발생할 수 있는 전기실 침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시설 고장이 일어나지 않았던 복구 작업을 함에 따라 고객의 불편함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던 그런 점이 나는 있었다. 그럼 우리 고객들의 리조트 이용에 차질이 생기는 경우를 나는 막는 그런 역할을 성실하게 해왔다라는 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걸 그러면 왜 얘기하느냐? 이처럼 고객의 편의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사소한 규정이라 하더라도 365일 내내 지켰던 마음가짐이라는 점이 있었기 때문에 평소에 이런 철저한 시설 관리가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가 고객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지게 되었고 자연스레 매출에도 영향이 미치더라. 이런 점들을 직무 내에서 해야 할 유지보수의 중요성, 이런 점을 강조를 하고 있는 자소서입니다. 그래서 입사 후에도 철도 전기와 신호제어 관련 시설물 유지보수 업무 시에서도 신속한 사후 대책을 수행하는 것은 당연한 얘기고요. 늘 사고 예방을 위한 원칙 준수의 태도로 든든한 안전지킴이 역할을 이어가겠다. 뭐 이런 정도면 충분히 합격 자기소개서가 됩니다. 처음 자소서를 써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으나 이 정도의 흐름으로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돌발 상황을 대처를 했던 경험들, 또 어떤 체계를 새롭게 만들었던 부분들, 그런 과정들이라고 하면 다 활용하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특히 기관사라고 보면 기관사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자격증 취득 이외에 상황 대처 능력이나 체계적으로 업무 방식을 만들었거나 이런 추가적으로 노력했던 여러분들의 소재들 이어붙인다고 하면 강점 충분히 어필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당연히 우리 철도군에 대한 관심은 기본이고요. 그래서 사이트에 가도 있지만 이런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찾아보시면서 디지털 통합 안전관리 또 중대재해 예방, 안전문화 확산, 유지보수, 재무건전성, 신사업을 확보하고 운송 수익을 극대화하고 자원운용을 최적화하며, 그리고 국민들의 이런 디지털 혁신, 편의사항 개선, 미래융합 교통 플랫폼 구축, 국민들과의 더 필요한 점을 최대한 만들고 홍보하겠다, 니즈 파악을 하겠다, ESG 경영도 있고 스마트 근무 환경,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뭐 첨단 기술 확보는 당연하고요. 기술 쪽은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위해서 우리 코레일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어필할 수 있는 이 부분 꼭 참고해 보십시오. 이런 목표 지표나 이런 점이 없다고 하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메일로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코레일부터 정성평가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이 유의를 해야만 합니다. 예전에는 대충 써도 합격을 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써도 합격을 시켰던 적부의 대표적인 기업이었던 코레일이 이제 정성평가라는 걸 하기 때문에 절대 감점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채용을 위한 가이드라인 이 부분도 있으니까 출신 지역, 가족, 친인척, 학력, 성별, 특히 성별 중에 남성분들이 매우 많기 때문에 군 복무 시절 일병으로 이런 형태로 얘기하는 거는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 이름 안 되고요. 혼인 여부, 저는 가장으로서 어머니로서 뭐 아이와 배우자에게 당당한 뭐 이런 형태로 얘기하시는 거 안 됩니다. 다 감점이에요. 그리고 뭐 재산이나 신체 조건들, 저는 190이 넘는 이런 거 안 되고요. 코레일과 한국철도공사를 제외한 모든 기업명은 자소서에 써서는 안 됩니다. 다 감점 아니면 심할 경우에는 바로 불합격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상당히 조심해야만 할 겁니다. 그래서 부적격 사례로 대표적으로 있으니까 이런 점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점, 인터넷상에서의 카피, 취업 카페에 많이 있는 자소서, 챗 GPT, 짜집기, 표절 절대 써서는 안 된다. 검색해서 나오는 그런 이야기를 나는 그대로 베꼈다 이런 형태면 필기시험 기회가 이제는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마지막으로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서류 합격하시고 필기시험 볼 수 있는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면접에서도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자소서 항목이 작성하는 게 어렵다 이런 분들은 정성평가기 때문에 첨삭 신청 많이 해주십시오. 최대한 면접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컨설팅을 하고 초안과 최종본까지 함께 만드는 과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최종 합격까지 함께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 봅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